안녕하세요. 수입차 사기닭 223입니다. 오늘은 현대 올뉴투싼 디제 1 7 2룬 스마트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현대 올뉴투싼 디제 1 7 2룬 스마트 2018년식 2018년 1월 경유 오토 다크 그레이 9411km입니다. 자, 대각선 방향이고요. 후측면, 전면, 뒷면이고요. 다크 그레이 색상이고요. 그 다음에 휠과 타이어 상태, 깨끗합니다. 자, 엔진 눈도 깨끗하고요. 센터페시아보면 운전소 조선, 내비게이션, 스타트 버튼, 블랙박스 2채널 들어가 있습니다. 자, 키로수 9만 키로입니다. 로석 방향, 운전석, 뒷좌석, 핸들 내비게이션, 스타트 버튼, 운전석 조우석 열선 시트, 후방 카메라 나와 있고요, 전동 접이식 나와 있습니다. 플랫바 수 채널이고요, 열선 시트, 트렁크 방향입니다. 자, 8인치 스마트 내비게이션 네, 되어 있습니다. 정품 내비게이션이고요. 자, 이렇게 해서 현대 올뉴투싼 디젤 2인의 스마트 차량 말씀드리면서요. 자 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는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 사업조합 표창장 수여 받았습니다. 회원님 덕분이고요, 감사합니다. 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는 100%신명물 판매와 청렴도프 고지공개 원칙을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도 하지 않았습니다. 라는 모토 아래 www.수입차싸게사기.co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한번 매진 2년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 할부 차량 매입 저주용자 할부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수원역에서 5분 거리에 있고요 자 수의차 싸기사기 이사 어디 있냐면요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권선로 308-5 도이치 오토 월드 211호 수의차 싸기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한 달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KB손해보험사 키로수 9만 411키로입니다. 여기 단순교환도 없고요 사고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그 밖에 자동차 세부상태 보니까 다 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된데 올뉴투싼 DJ 1.72룸의 스마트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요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습니다. 제 얼굴 밑에 보면 V자 마크 있습니다. 더 보기 이걸 클릭해주면 w w w 수입차 s a 사기 c o m 이 있고요 여기서 한번 더 클릭을 해주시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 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올뉴 투싼 1013이 정도만 알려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전액 가이브 대차 가능하고요. 무료 코일 매트 증정해 드리겠습니다. 프리미엄급 코일카 매트인데요. 블랙, 그레이, 브라운, 레드, 초코 다섯 가지 중에서 하나를 우리 회원님 앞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스위처 싸게 사기 이2 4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초 오토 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수입차 싸게 사기 2, 는 1년 365일 토요일날 일요일날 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저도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현대 올류 투산 DJ 1.2 1율 스마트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